안녕하세요. 성경역사교실입니다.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아홉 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머리 짐승과 열 뿔의 실체, 그리고 소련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 소련의 성립과 해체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언서의 말씀과 일치하는 역사의 흐름을 증명해 보였습니다. 성경에는 바벨론으로 지칭된 짐승 국가의 다양한 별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이름들이 어떻게 소련과 이어지는지, 그리고 그 역사적 의미를 함께 검증해 보려고 합니다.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여러 이름들은 단순한 추상이 아니며 실제 역사 속 사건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죽었다가 살아난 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붉은빛 짐승의 또 다른 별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큰 성 바벨론과 비밀이라는 이름입니다. 아래의 주소, 바로가기를 클릭하시면 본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